인포트래블은 어떤 회사인지 먼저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저희 인포트래블이라는 회사는 info하고 트래블을 합쳐서 정보 여행, 그래서 여행을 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영상 제작을 하는 영상 콘텐츠 제작에 치중되어 있지만 앞으로 여행 커뮤니티 사이트를 만들어서 그 사람들에게 여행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는 게 제일 목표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네.
네, 처음으로 회사를 창업하게 된 계기가 있었나요?
아무래도 제가 여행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행에 관련된 정보들 한 곳에서 얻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 여행에 관련된 정보들을 함께 공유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서 시작한 게 되었는데요. 그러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남들이 하지 못한, 보여주지 못한 그 여행 관광지에 대한 아름다움이라든지 다른 컨텐츠를 제작을 해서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렇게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이번에 새로운 촬영 기법으로 지금 프로젝트를 제작하셨는데 그 촬영 기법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네. 예, 저희가 이제 타임랩스라는 분야를 이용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, 국내에는 이 타임랩스라는 분야를 가지고 전문적으로 찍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. 저희 쪽에서 새롭게 시도하는 분야는 타임랩스 분야 중에서도 이제 하이퍼랩스라는 기법을 이용해서 이게 좀 더 정적이 아닌 동적으로도 보여주고, 그리고 이걸 여행과 접목해서 또 다른 여행에 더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기법을 도입했습니다.
네, 이번 프로젝트를 직접 기획도 하시고 촬영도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나요?
네. 촬영을 할 때 힘들었던 점이 너무나도 장비들이 무거우니까 사실 도와주는 사람들이 없으면 혼자서 촬영하기가 너무나 힘들거든요. 그런데 그 주위에 있는 분들이 많이 도움을 주셨고, 장비들이 무거우니까 그런 장비들을 이동하면서 이렇게 다니는 게 너무나 힘들었습니다. 네.
네, 앞으로 또 도전해 보고 싶은 분야나 혹은 또 최종 목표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.
국내에 있는 타임랩스 영상들을 그런 세계 수준까지 올릴 수 있는 그렇게까지 노력을 해보고 싶고, 두 번째로는 제가 그 여행 컨텐츠를 제작을 하면서 정보를 제공하는데, 그러니까 인포트래블 하면 여행 커뮤니티 사이트라고 인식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구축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